안녕하십니까, 머니헌트입니다. 오늘의 유망픽은 고수달님의 한화손해보험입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한화손해보험은 지난 몇 년간 수익성 강화 및 비용 효율성 증가 노력이 실적 개선으로 가시화되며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온 종목입니다. 실제로 현재의 주가를 반영한 PER은 이 수준입니다. 2년 벌면 한화손해보험 회사 하나를 더 만들 수 있다는 수치입니다. 또한 금리 상승으로 인한 수혜 등등 지속해서 upside 될 종목으로 보입니다. 한화손해보험을 보면 실적 독증이란 말이 딱 맞습니다. 한화생명보다 더 높은 실적을 거뒀고 하반기 본사 건물 매각, 단기적 수익도 곁들인다면 매수세가 충분히 몰릴 가능성이 크게 보입니다. 차트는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박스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하반기 고금리에 대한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될 때마다 은행주들에 대한 매수가 쏠릴 수 있다는 점, 상승기에 120 주봉선의 강력한 지지를 받는다는 점과 현재 박스권 하단의 안정적 위치인 점은 투자하기에 최적기인 듯 보입니다. 외인들은 올 초부터 지속 매도가 강했으나 최근에 수급은 매도는 멈춘 듯합니다. 단 기관은 꾸준히 매수하고 있다는 점 눈여겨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 유망픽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더 궁금하다면 무료 투자정보 플랫폼 머니헌트에서 확인하세요.